안녕하세요. 지리산골 작은 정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인데요. 어, 앞에 보이는 이 나무가 배롱나무입니다. 어, 수령은 한 삼사십 년 정도 되어 보이는데, 이쪽 가지가, 어, 요 집에 너무 가까이 붙어서 사람 다니기에도 불편하고, 그래서 이 한쪽 가지를, 어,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요 가지를 제거를 해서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지요. 그래서 일단 잘라내고, 잘라낸 요 큰 가지를, 와, 현재 이 가지가 지름이 한 팔 센티미터? 요 가지의 지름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굉장히 커요. 요 가지를, 어, 땅에 묻어서 꺾꽂이, 삽목이라고 하죠. 한번 땅에 묻어서 뿌리가 잘 내리는지 한번, 어, 실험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일반적으로 배롱나무는 꺾꽂이가 잘 되거든요. 삽목이. 그리고 새싹이 잘 돋아나는지, 어, 추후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이 가지를 먼저, 어, 제거를 하겠습니다. 이와 같은 큰 가지를 자를 때에는, 어, 가지가 잘못하면 아래쪽이, 어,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래쪽을 약간 먼저 자르고 난 다음에 상단을 자르는 것이 좋습니다. 큰 가지를 자른 경우에는 나무 상처 보호제, 어, 톱신 페스트거든요. 요 나무 상처 보호제를, 어, 발라주면 병원균 침투도 막고 상처가 빨리 아물어요. 그리고 배롱나무를 관리할 때, 어, 중요한 것은 요 가지가 작년에, 어, 돋아난 가지거든요. 이맘때쯤 요 가지를 전부 짧게 잘라주면, 어, 올 봄에 튼실한 가지가 나오면서 꽃도 굉장히 많이 달려요. 그래서 요 가지를 전부, 어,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
이곳에 이렇게 삽목을 하려고 하거든요. 어, 배롱나무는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을 잘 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 자른 단면에, 요 자른 단면에도 어, 수액이 방출되는 것을 막고 또 병원균 침투를 막기 위해서 요 자른 단면에 톱신 페스트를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수액 증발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, 가지를 자른 부위에도 이 톱신 페스트를 어, 발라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액 증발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줄기를 요 랩으로 한번 감싸주는 것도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